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송 212 한 부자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언젠가는 직면하는 일이겠지만 부처님 당시에 굉장히 부자가 한 분 계셨는데 외아들이 죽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슬픔에 식음을 전폐하고 일상으로 회복이 안 됐던 모양이죠. 부처님이 그 사람을 찾아갑니다. 무슨 일이 있는가 하고 물어봤더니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래 몹시 괴롭습니다 하니까 부처님 말씀을 하시죠. 죽음이란 게 어느 한 공간에서 어느 한 장소에서만 일어나는 건 아니다. 그리고 한 가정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이다. 죽음은 모든 생명체에게 피할 수 없는 길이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곳에서 오늘도 많은 것들이 늙어가고 병들어가고 죽어가고 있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는다. 모인 것은 조건에 의해서 모여진 것은 조건이 다하면 흩어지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또 다른 곳에서 외아들을 잃은 여인네가 있었는데 그 당시 인도에서는 가정에 성인 남자가 없으면, 남편이나 성인이 된 자식이 없으면 여자는 재산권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자기 생명을 부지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슬픔도 슬펐겠지만 얼마나 황망했겠습니까? 남편이 죽고 외아들이 죽어버리니까. 이 여자가 미쳤다고 하죠. 그래서 울부짖고 다니다가 부처님을 만나니까 부처님은 모든 걸 다 아는 분이다 이런 의미잖아요. 내 아들은 어디로 갔습니까? 왜 나한테 이렇게 억울한 일이 생깁니까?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 아들을 다시 살려줄 수 없습니까? 이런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냥 <laughs> 이렇게 지그시 쳐다보시다가 하여튼 부처님 좀 그래요. <laughs> 위로를 해줄 만도 한데 어이 내가 해결해 줄게. 아랫마을에 가서 사람이 죽지 않거나 앞으로 죽지 않을 집이 있으면 7집만 쫓아다니면서 좁쌀을 한 주먹씩만 얻어와. 그럼 내가 네 아들을 다시 살려주든지 네가 원하는 해결책을 줄게. 이러니까 이 여자분이 눈썹을 휘날리면서 내려갑니다. 자기 문제를 해결해 준다니 앞뒤가 안 보이죠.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되게 어리석은 것 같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애는 공부 안 하는데 절에 가서 애를 좋은 성적 받게 <laughs> 해달라고 기도하거나 남편은 내 엉뚱한 짓 하는데 남편이 억수로 진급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교회나 성당 가서 빌거나 무속인이나 점쟁이 찾아가서 매달리는 거나 똑같지 뭐. 현실과 실제로 자기 바람이 너무 안 맞고 그 바람이 너무 강력하면 이런 엉뚱한 짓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여자분이 마을을 내려가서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죠. 사람이 한 번도 안 죽은 적이 있습니까? 앞으로 안 죽을 집입니까? 하고 물어보다가 정신이 퍼뜩 드는 거예요. <laughs> 야, 모든 건 죽는구나. 그래서 그 길로 정신이 들어서 부처님께 와서 귀의를 하고 비쿠니가 돼서 수행을 해서 도에 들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게 참 중요한 거죠. 우리는 뭘 보고 느낄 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보고 원하는 대로 느끼거든요. 영화를 볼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활동사진에 필름이 지나가는데 자기 경험 세계를 덮어씌워서 보죠, 모든 관객들이. 그래서 지가 경험한 것과 비슷한 게 화면에서 펼쳐지면 참 좋은 영화라 하고 많이 감동받아 울수록 좋다고 하고, 자기 경험 세계하고 안 맞으면 뭐 무슨 영화를 저렇게 <laughs> 만들었냐고 잘 모르겠다고 감독이 엉터리라 하고 이러죠. 사실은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불교 경전은 아주 짧은 경전은 이런 얘기가 나오죠. 목동이 양떼를 몰아 목장으로 몰고 가듯이 죽음은 우리를 몰고 갑니다. 이런 표현도 있고, 삶은 불확실하지만 죽음은 확실합니다. 생명의 온기가 육체를 떠나버리면 길거리에 버려진 썩은 나무 토막보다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살아계실 때 저희 <laughs> 아버지를 그렇게 좋아했는데 아버지 딱 돌아가시니까 그 시체가 무섭대. <laughs> 균이 나올까 봐 무섭고. 그래서 부처님 말씀하시죠. 죽음은 피할 수 없다. 너의 문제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라. 살면서 감각적 쾌락에 빠지지 말고 자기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을 있는 그대로 살펴봐라. 그래서 마음을 고요히 해야 한다. 슬픔과 공포는 애정과 애착에서부터 온다. 오늘은 네 자식이 죽었지만 내일은 죽음이 너의 문제일 수 있다. 슬픔과 공포는 애정과 애착에서 온다. 그러죠. 그래서 반야심경 끝에부터 무가애 무가애고 무유공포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마음이 어디에 걸리는 바가 없으면 그 마음이 공포스럽거나 슬프지 않다, 이런 얘기죠. 게송입니다. 사랑 때문에 슬픔이 일어나고 사랑 때문에 두려움이 일어난다. 사랑으로부터 해탈한 사람에게는 슬픔이 없거나 어찌 두려움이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쁘죠, 자식이. 부모의 사망이 마음이 아프죠. 근데 이쁜 줄 알고 이쁘고 왜 슬픈 줄 알고 슬퍼해야 되는 거죠. 왜 슬픈지 왜 기쁜지도 모르고 우리가 매몰되는 경우도 참 많거든요. 예전에 그 제를 지내러 오신 분들이 하도 서럽게 울길래 제가 여쭤봤어요. <laughs> 죽은 사람이 불쌍해서 웁니까? 남아있는 내 처지가 안심해서 웁니까? 이래 물어보면 <laughs> 대답이 참 여러 가지인데 되게 좀 당황을 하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 대답이 뭐 죽은 사람도 불쌍하고 남아있는 내 처지도 안심하고 <laughs> 이래 대답을 하는데, 우리 한번 정말 가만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이 끊임없이 생멸한다는 걸 알아서 집착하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고 살면 조금 쿨하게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하세요.